어제 경남 창원에서는 세계 최대의 한류 축제 K-pop 월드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. 치열한 예선을 거쳐 한국을 찾은 K-pop 실력자들의 도전기를 이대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북유럽 스웨덴에서 K-pop 댄스 교실을 운영하며 K-pop 전도사의 역할을 하는 9인조 여성그룹 톡식. 지난 8월 현지에서 열린 K-pop 페스티벌 예선에서 4년간의 도전 끝에 한국행 티켓을 따냈습니다.
안녕하세요. We are Toxic!
K-pop의 성지인 한국에 와 본선 무대를 준비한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습니다.
För vi alla jobbade hela dagarna och sen på kvällarna hade vi dansträning varje dag i flera timmar. Så det var verkligen så här, är det värt det här? Vi kämpar så mycket, kommer vi komma till Korea?
2만여 명이 운집한 가운데 열린 K-pop 월드 페스티벌 본선. 세계 15개 나라에서 치열한 지역 예선을 거친 15개의 정예팀이 무대에 올랐습니다. 매력적인 춤 동작으로 이목을 집중시킨 남성팀부터 춤과 라이브를 완벽하게 소화해낸 혼성 그룹까지 모두 70명의 세계 젊은이들이 저마다의 색깔을 뽐내며 K-pop에 대한 열정을 쏟아부었습니다.
फ्रेन्डसिप जस्तै पनि भइसक्यो, किनभने केपप फ्यानहरू सबजना एकदम क्लोज हुन्छ चाँडै अनि।
한류 세계화의 지평을 열어가는 K-pop. 이제는 한국을 넘어 전 세계 청년들의 새로운 꿈, 또 다른 문화로 거듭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이대환입니다.